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브타운, 뭅톡.
세 번째 시간.
세 번째 시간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때요? 세 번째 촬영인데 조금씩 더 적응되나요?
네, 뭔가 처음에는 혼자 말하는 것 같고 좀 어려웠었는데, 이게 좀 이제 화면 보는 것도 좀 익숙해지는 것 같습니다.
음. 저는 오히려 기준쌤을 너무 이렇게 옆으로 많이 봐가지고 아, 안 되겠어.
네.
좀 앞에를 좀 봐야겠어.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어, 질문이죠. 주제죠.
네.
어, 우리가 웜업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런 스트레칭의 개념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을 하잖아요.
네.
그래서 제일 좀 궁금할 부분, 이 스트레칭과 우리 요즘에 모빌리티라고 많이 표현하고 많이 하잖아요.
네.
근데 이 두 가지에 대한 개념이 혼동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그래서 이 스트레칭과 모빌리티에 대한 차이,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스트레칭과 모빌리티의 차이는, 어, 결국에는 내가 스스로가 컨트롤하느냐 마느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음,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정적 스트레칭을 통해서 어, 제삼자, 예를 들어서 우리 선생님들이 회원님을 스트레칭 해준다라고 표현을 하지 모빌리티 해준다라고 표현은 잘 하진 않잖아요.
음. 그쵸.
어, 결국에는 모빌리티는 나 스스로가 내 근육, 내 관절의 움직임을 인지하고 그 내용에 대한, 인지한 내용에 대한 것들을 처리해서 출력하는 과정을 모빌리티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어찌 보면은 모빌리티는 액티브하게 내가 스스로 컨트롤하는 개념이 가장 좀 큰 거고, 스트레칭 좀 패시브한 개념이 좀 더 들어가는 것도 없잖아. 표현이 맞을까요?
그쵸. 근데 치료적인 관점에서는 사실 내가 수동적으로 움직여도 모빌리티라는 표현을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우리 트레이닝 관점에서 봤을 때는 신경학적인 내 처리 능력, 그러니까 신경적인 조절 능력, 근신경 조절 능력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액티브, 액티브한 게 조금 더 모빌리티에 맞는 표현이 아닌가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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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근데 지금 이야기한 부분 때문에 어찌 보면 더 혼용될 수도 있겠다.
어, 그쵸, 그쵸.
우리가 일반적으로 책을 볼 때 사실 서적들이 뭐 단순히 트레이닝 책만 보는 게 아니라 물리치료 개념에서 접근하는 책들도 많이 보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이 단어에 대한, 아, 이런 단어에 대한 혼용이 좀 되나? 그러면?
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치료사분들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런 것들이 어, 내가 스스로 움직이지 않아도 이렇게 모빌리티를 만들어준다라고 말씀해 주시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트레이닝 관점에서 봤을 때는 트레이닝에서의 모빌리티는 신경근, 어, 조절이 꼭 필요해요.
음,
신경근 조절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보기엔 조금 더 액티브하게 들어가야 되지 않나.
음. 그러면 지금 이야기한 스트레칭의 개념은 어찌 보면 좀 뭐라 해야 되지? 정적 스트레칭? Static한 거에 대한 개념이 좀 강한 것 같은데 그러면 우리 동적 스트레칭이라는 표현도 많이 쓰잖아요.
그쵸, 그쵸. 어, 네.
이 동적 스트레칭이랑 그럼 모빌리티랑 이 가동성이라는 개념이랑 차이가 있는 건가?
어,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요. 근데 이제 모빌리티도 몸에 열을 내는데 조금 쓴다면 <laughs> 동적 스트레칭이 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어, 왜냐면은 모빌리티, 제가 생각하는 모빌리티는 사실 이 스트렝스라는 개념이 무조건 들어가는 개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음,
우리가 스스로 컨트롤을 해야 되니까.
네.
그럼 당연히 이제 땀도 나고 다 힘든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하거든요.
그쵸, 그쵸. 근데 그렇게 되면 이제 동적 스트레칭은 사실은 뭐, 우리가 생각하는 동적 스트레칭은 웜업의 개념인 거잖아요.
음, 음.
근데 동적 스트레칭은 보면 생각보다 동작이 빠르단 말이죠. 어, 동작이 빠르고 거의 끝범위까지 가지는 못하지만 근접한 수준까지 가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근데 그 중간 과정에서의 컨트롤이 많이 없을 수 있어요.
음,
어, 끝범, 결- 결국엔 스트레칭은 끝범위가 매, 매우 중요한 운동인데 끝범위를 선정하고 거기까지 가는 데가 매우 중요한 운동인데 모빌리티는 그 끝범위뿐만이 아니라 내가 움직이는 동안의 모든 범위에 대한 컨트롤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음, 아, 음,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모빌리티가 예를 들어 유연성이 되게 좋으셔서 가동 범위가 되게 잘 나오시는데 어 중간 범위에서 내가 의도치 않은 동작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의도치 않게 속도 조절이 되지 않는다던가 관절에 대한 움직임이 조절이 안 된다던가 이런 것들이 일어나게 되면은 우리는 유연성은 좋지만 가동성은 떨어진다고 표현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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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결국엔 컨트롤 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다.
아, 이렇게. 한번 정리해서 이야기하면은 스트레칭이라는 개념은 어찌 보면 끝과 끝을 늘리는 데 있어서 포커스를 조금 더 둔, 뭐라 해야 될까요? 트레이닝 방법이라고 좀 하면 될 것 같고, 이 모빌리티는 이 끝과 끝을 늘리는 거를 물론 포함할 수 있지만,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실질적인 이 전범위에 대한 나의 움직임을 컨트롤하는 데 포커스를 둔 형태의 트레이닝이 모빌리티다 라고 이렇게 해서 좀 정리를 하면 될까요?
음, 네. 그쵸. 결국에는 컨트롤의 유무가 좀 많이 좌우하는 것 같다.
음. 그러면 좀 더 나아가서 우리가 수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수업을 막 짜잖아요.
음, 네.
세션지를 구성을 하는데 어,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유연성이라는 개념도 무조건 필요로 할 것이고, 왜냐면 더 늘어나야지 더 좋은 퍼포먼스, 우리 처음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적절한 길이감을 만들어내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했으니까.
네.
그러면 이러한 과정도 필요로 할 것이고, 뿐만 아니라 운동이라는 것 자체가 내가 액티브하게 움직일 때 항상 컨트롤하는 능력 자체도 필요하잖아요. 그럼 이걸 생각하면 모빌리티도 무조건 들어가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 것 같은데, 그럼 이 스트레칭과 모빌리티를 진행을 하는 데 있어서 한 세션 안에다가 어떤 식으로 좀 수업을 좀 접목을 시키면 좋을까?
네. 네. 음,
음, 더 나아간 질문에서. <laughs> 아, 근데 미안해요.
어,
제가 사실 저희가 주제를 그냥 키워드만 던져놓고 이 자꾸 질문을 제가 추가적으로 하는 거거든요.
그쵸. 음.
아, 오케이, 한번.
이게 우리가 그, 그거 있잖아요. 그 트레이닝의 단계적으로 봤을 때, 어, 우리 세션을 짤 때 처음에는 웜업, 그 다음에 이제 본 운동, 그리고 마무리 운동 이런 개념으로 본다면은 모빌리티 같은 경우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웜업 쪽에 더 가깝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왜냐하면 본 운동은 사실은 실질적으로 내가 관절 하나하나를 컨트롤하기는 어려워요. 어, 이거는 기억의 종류가 다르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거기까지 설명은 너무 길어지니까 일단은 결국에는 운동의 최종 목적은 내가 무의식적으로도 그 자세를 완벽하게 만들어낼 수 있어야 돼요.
음, 음,
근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 의식적으로도 얘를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일 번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감각을 느끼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처리하고 출력해내는 이 일련의 과정이 내가 무의식적으로 잘 일어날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음,
그렇기 때문에 본 운동 전에 모빌리티가 시행이 된다면 그런 것들이 본 운동에 들어갔을 때 자연스럽게 연계가 되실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모빌리티는 본 운동 전에 들어가고 그리고 본 운동 그리고 스트레칭은 마지막에.
음. 하나 더 질문해도 돼요?
네.
아니, 처음에 또 그러면 폼 롤러 가지고도 많이 스트레칭 하잖아요. 그러니까 fascia를 늘린다고 막 이렇게 좀 아무튼 자가근막 이완이라고 해가지고 건도 많이 하- 쓰고 뭐 폼 롤러도 많이 쓰기도 하고 그냥 우리 뭐 라크로스 볼도 많이 쓰기도 하고 이러한 건 스트레칭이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그쵸. 네. 네.
아예 다른 그냥 아예 다른 또 개념으로 좀 바라보는 게 좋을까요?
어, 근데 자가근막의 그 기법에 그런 이제 뭐 폼 롤러라던가 이제 건이라던가 이런 거의 장점은 어, 그냥 스트레칭과는 좀 다르게 다른 감각들을 동시에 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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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뭐 예를 들어서 폼 롤러 하면 그 폼 롤러 미는 피부 감각이라던가 아니면 뭐 진짜 막말로 통증이라던가 건도 마찬가지로 진동 감각이라던가 이런 감각들을 통해서 고유수용성 감각들이 훨씬 더 발현되기 쉬운 상태로 변할 수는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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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내 운동 목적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긴 해요. 그 내 취향이기는 한데 나는 만약에 운동 전, 본 운동 전에 폼 롤러랑 건 쏘고 들어가면 잘 돼.
음, 음.
그럼 그렇게 하세요.
나는 고립을 잘하고 싶어. 난 고유수용 감각을 막 파이팅 있게 깨워놓고 가는 거죠.
아,
왜냐면은 우리가 물론 뭐 선생님들 중에서도 다 정리가 잘 된 경우도 있겠지만 스트레칭 한다라고 하면은 처음에 웜업 한다라고 하면은 보통 이렇게 스트레칭 할 때 뭐 폼 롤러 하세요, 뭐 이렇게 하세요라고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이것들에 대한 개념을 조금 더 정립해 놓으면 회원님들한테도 훨씬 더 전달하기가 좋을 것 같아가지고.
어, 그쵸. 근데 이제 정적 스트레칭은 다른 점은 정적 스트레칭 자체에서는 어, 근육 자체를 진짜 길이를 내가 원래 길이보다 조금 더 늘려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나면은 우리 길이 장력 관계에서 원래 내가 가지고 있는 길이만큼을 가지고 있어야 수축이 이렇게 잘 되지 않습니까?
음. 맞죠?
어, 최대 힘을 발휘할 수 있는데 조금 더 늘려놓는 과정이기 때문에 늘려놓은 직후에는 최대 힘을 발휘하기 좀 어려우실 수 있어요.
음.
적응이 안 돼서. 어, 그래서 어, 완전한 정적 스트레칭을 시행하실 때는 마무리 운동으로 적용을 해주시는 게 본 운동에 방해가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아, 오케이.
네.
좋습니다. 음. 이 정도면은 좀 수업 세션 <laughs> 구성할 때 도움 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마사지건을 쏘고 운동을 하잖아요.
네.
그렇게 뭔가 아, 난 움직임 잘 나와요.
어, 근데 그 마사지 건이나 폼 롤러 이제 자가근막 이완의 장점 중에 하나가 근신경의 활성화 이렇게 많이 적혀져 있어요.
음. 음.
근데 그런 부분들 때문에 훨씬 더 운동 자체가 되게 잘 될 수도 있다 저도 생각해요.
사실 또 이걸 또 딥하게 들어가면 <laughs> 근신경의 활성화라고 하면은 내 자의적인 움직임이 있어야 근신경의 활성화가 되는 게 아닌가라고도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거든요.
음. 아, 근데 이게 좀 관점 자체가 신경계의 관점인데, 어, 우리 신경계는 아까 전부터 계속 얘기 드렸던 것처럼 되게 간단해요.
음. 음. 음.
입력, 처리, 출력이에요.
음. 음.
근데 입력이 적으면 처리하는 양도 적고 출력할 수 있는 양도 적어요.
음. 음. 음.
근데 입력하는 양이 굉장히 많아지면 처리도 굉장히 많아지고, 그러니까 정보가 풍부해지는 거죠. 그거에 따른 출력 또한 더 고급진 출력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음.
양질.
음.
그래서 이 개념으로 보시면은 당연히 맞는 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오케이.
음.
좋습니다. 첫 번째 질문 답변했는데 지금 한 십 분 넘게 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자, 자꾸 물어보셔가지고.
<laughs> 오케이, 바로. 아니, 이게, 이거 어차피 이거는 풀 버전으로 들어갈 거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죠? 아, 보면 좋은 거예요. 자, 두 번째 질문 바로 가겠습니다.
네.
이제 플라이오메트릭.
음.
오늘은 일부러 트레이닝 이제 변, 종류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주제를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 두 번째로는 또 많이 하는 트레이닝 방법 중에 하나이자 요즘에 이제 교육으로도 많이 하잖아요.
네. 그렇죠.
이 플라이오메트릭이라는 게 뭔지, 그리고 실질적인 원리는 어떻게 적용이 된, 되어서 이 플라이오메트릭이라는 트레이닝이 구성이 되는 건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플라이오메트릭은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파워 트레이닝에 굉장히 가까운 운동이죠.
음. 음.
파워 트레이닝이라는 거는 내가 발휘할 수 있는 근력의 속도가 가미됐을 때 파워 트레이닝이 되는 건데, 결국에는 속도, 파워를 증가시키기 위한 운동이 어, 플라이오메트릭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근데 이 원리 자체는 사실 두 가지 관점으로 볼 수가 있어요.
신경학적인 관점으로 볼 수 있고, 그리고 근육의 탄력 구조, 탄성 구조적인 관점으로 볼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어떻게 해요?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려줘야 돼.
아, 일단 결국에는 빨리 하는 게 <laughs> 매우 중요한데, 이 플라이오메트릭 할 때 빨리 하라고 하잖아요.
어, 어떻게 하는지. 네.
근데 그 빨리가 어떤 빨리인지가 중요하거든요. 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 지지면에 발이 닿는 이 접촉하는 이 순간 있잖아요.
음.
이 순간을 짧게 하는 게 플라이오메트릭이에요.
음.
그러니까 빨리 하는 건 이 순간적인 머물지 않고 바로 뗄 수 있는 요 능력, 요거를 빨리 하라는 건데, 이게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두 가지 원리에 의해서 돌아가요. 하나는 어, 신경학적인 관점인데, 이거는 혹시 에스에스씨라고 들어보셨나요?
Stretch shortening 사이클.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신장 단축 주기 이렇게 표현을 하죠. 결국에는 근육이 순간적으로 늘어났을 때 그 근방추, 맞죠?
맞아, 맞아, 맞아.
근방추에 의한 이제 수축을 이용해서 다시 재수축을 만들어내는 요 사이클을 어, 신장 단축, 어, 신장 단축 주기라고 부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amortization이에요.
음, 음,
근데 amortization이 뭐냐면 발이 닿는 순간 종아리가 저축, 저축 굴곡에서 배측 굴곡으로 바뀌면서 종아리 근육은 굉장히 신장성 스트레스를 빠르게 받죠.
음,
어, 근방추는 속도에 예민하기 때문에 속도가 순간적으로 빨리 작용을 하니까 어, 찢어질 것 같다라는 감각을 느끼고, 그 다음에 수축하라는 명령을 내리기 위해서 전달을 하게 됩니다.
음,
근방추가 척수로 전달을 하게 되고, 척수는 다시 근육한테 수축하라는 명령을 내리게 되죠.
음,
이 과정의 시간을 amortization이라고 불러요.
음,
근데 이 amortization을 단축시키는 것.
음,
이게 plyometric의 일 번 목적이고, 두 번째는 탄성 구조를 이제 어, 더 적절하게 탄성 있게 만들어주는 게 plyometric의 목적이에요.
음, 음, 음,
네, 탄성 구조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두 가지로 봐요. 능동 탄성 구조, 수동 탄성 구조.
음,
근데 이제 능동 탄성 구조는 우리 몸에서 능동이라고 붙는 건 에이티피를 사용을 하는 걸 의미를 해요.
음.
그러니까 능동 수축은 무조건 에이티피를 사용을 하는 거예요.
아, 이거 좋았다.
음.
아, 제가 이거 영상 보니까 제가 좋았다라는 표현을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 근데 이거, 아, 어, 이거 좋은데요?
네, 우리 몸에서 능동은 무조건 에이티피를 사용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뭐 공부하시다 보면 능동수송 이런 얘기도 나오잖아요. 그것도 에이티피를 사용해서 능동수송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능동탄성 구조는 에이티피를 사용해서 수축을 하는 탄성 구조를 의미를 하는 거니까 근육밖에 없어요.
음,
근데 수동 탄성 구조는 에이티피를 사용하지 않는 거죠. 근데 얘가 어떤 거를 이용하냐면 탄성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럼 탄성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 탄성은 어, 늘려놓잖아요. 그러면 딱 놓는 순간 고무줄처럼 원래대로 돌아가려고 하는 성질을 갖고 있는 것을 탄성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탄성은 문제는 어, 시간이 길어지면 모양이 변해요.
음.
요거 이해되실까요? 그러니까 발에 접촉해서 이렇게 눌리는, 접촉하고 눌리는 이 시간이 길어질수록 탄성 에너지는 감소한다는 걸 의미를 해요. 그래서 이 탄성 에너지가 바로 이용될 수 있게끔 근육 조직과 그리고 어, 수동 탄성 구조를 구성하고 있는 근막, 건, 인대들이 적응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플라이오메트릭의 훈련 목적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건. 음. 쉽게 plyometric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에는 이 내가 근력을 발휘하는 데 있어서 빠르게, 즉 파워를 향상시키는 데 있어서 이제 큰 틀에서 봤을 땐 파워를 향상시키는 데 목적을 둔 건데, 그 안에서는 이제 이제 신경학적으로도 봤을 때도 혹은 이제 두 번째가 뭐였죠?
네. 탄성 구조,
어, 탄성 구조로 봤을 때는 이런 결합 조직에 대한 이런 적응, 그리고 첫 번째로는 이 에스에스씨를 활용해서 이걸 최대한 극대화시키는 거, 이 두 가지를 조금 보면 될 것 같고, 어, 결국에는 이게 보통 보면은 하지에 대한 plyometric만 생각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적응. 음, 그쵸. 네.
왜냐면 우리가 항상 예시로 나오는 게 이제 이 발목과 이 구조로 제일 많이 나, 나오잖아요.
아, 그쵸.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상체에 대한 plyometric 개념도 한 번씩 트레이닝에 좀 녹여내면은 좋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또 들기도 해요.
그쵸, 그쵸.
뭐, 미, 뭐 그런 거 하잖아요. rack에다가 이거 밴드 걸어놓고 막 빨리, 빨리빨리 막 푸시업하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맞아요. 그런 것도 있고. 진짜 뭐 외국에서 이제 볼을 다루는 선수들을 보면은 눕혀놓고 위에서 볼을 떨어뜨려요. medicine ball 같은 걸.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럼 받는 순간 터치해서 바로 이렇게 미는.
음,
결국에는 얘도 마찬가지 손에 접촉하고 있는 시간을 굉장히 짧게 만드는 걸 목적으로 하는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접촉 시간을 줄이는 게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접촉 시간을 줄이는 게 포인트인 거고, 이걸 줄여서 내가 트레이닝을 접목을 시킨다라고 하면은 어떠한 동작을 적용하더라도 나는 지금 plyometric을 하고 있어 라고도 표현을 해도 무방하다.
어, 그쵸, 그쵸.
그렇죠?
진짜 막말로 앉은 상태에서 발목을 들었다가 바닥을 눌러주는 이런 동작들도 어, 플라이오메트릭 될 수가 있어요.
이거 난이도 한번 얘기해 주면 좋을 것 같다. 그, 이건 제가 좀 개인적으로 하는 방법인데, plyometric을 처음 하시는, 그러니까 처음 적용하는 분들은 사실 이 에스에스씨를 여러 번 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쵸.
그래서 아, 즉 에스에스씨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그냥 심플하게는 뭐라 해야 돼요? 이게 이 닫고 다시 돌아오는 거?
네.
처음 동작으로 다시 돌아오는 거? 이거를 에스에스 주기를 한 번 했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처음에 하는 분들은 한 번, 한 번씩 끊어서 좀 저- 진행을 시켜주고, 그리고 조금 더 시, 간이 지나거나 아니면 더 레벨을 더 올릴 거다라고 하면은 이 에스에스씨 주기를 좀 여러 번으로 반복해서 좀 적용을 하고, 그 다음에 좀 더 난이도를 더 높게끔 해서 내가 이 동작을 좀 진행을 시키고 싶다라고 하면은 뭐 이 높이에 대한 변화, 뭐 길이, 길이 변화의 그 폭을 늘릴 수 있는 이런 환경값에 대한 변화, 그래서 막 데, depth jump 막 이런 거 하잖아요.
음, 음, 맞아요.
이런 식으로 좀 단계별로 들어가면은 또 이것 또한 좋을 것 같다.
아, 맞아요, 맞아요.
음,
이거 좀 정리를 해보자면은 난이도는 보통 세 가지로 정해요.
음, 음,
하나는 접촉수. 아까 전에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연속적으로 접촉을 몇 번이나 하느냐.
음,
이렇게 따질 수 있는 거 하나. 두 번째는 체중이 실리느냐 마느냐. body weight를 이용하느냐 마느냐 여부.
음,
만약 앉아서 할 때보다 서서 할 때가 훨씬 더 난이도가 높을 수 있겠죠. 거기서 나아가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높이에 대한 변화를 줘요. 높이에서 위치가 더 높아지면 운동 에너지가 떨어졌을 때 훨씬 더 커지잖아요. 그거를 내가 얼마만큼 바로 이용해서 쓸 수 있느냐. 근데 이거를 이용 못하고 눌려버리면은 그 순간 운동 에너지들이 이제 소리나 열이나 이런 다른 에너지로 분산이 돼버리면서 에너지가 소실이 되거든요.
음.
그러면서 이용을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난이도가 제일 높은 거는 아무래도 depth jump적인 부분, 이런 depth jump, 높이적인 부분을 높게 올라갔을 때 훨씬 난이도가 올라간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좋습니다. 그 막 발란스 트레이닝 해도 막 맨, 사실 맨 땅에서 해도 되는데 일부러 막 좀 더 뭔가 좋아 <laughs> 보일 수 있게 좀 더 어, 그럼요.
네. 보수나 막, 네, 네.
이런 거 쓰잖아요. 근데 그것처럼 마찬가지로 이게 사실 그 정도로 레벨을 올리지 않아도 혹은 그렇게 지금 막 이야기했던 변수를 적용하지 않아도 어, 충분히 운동 효과를 낼 수 있고 그 좀 낮은 그레이드에서의 운동을 적용시켜야 하는 분들한테 너무 높게 시키는 게 어찌 보면은 저는 굉장히 안 좋은 방향이라고 생각은 하거든요.
어, 네네네.
근데 특히나 저는 다른 트레이닝보다 플라이오메트릭이 더 그런 것 같아요.
음,
왜냐면 플라이오메트릭의 본연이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본연이 적용해야 하는 그런 소스들이 사실은 난이도가 높아지면은 아예 완전 다 깨져버리는 경우가 너무 많으니까.
어, 의미가 없어져 버리죠. 네.
그래서 아, 한번 이 난이도 조절을 좀 더 디테일하게 가지고 가는 거, 이거는 좀 필요를 하겠다.
그쵸, 그쵸. 회원님의 연령과 그리고 금기사항을 보면은 이제 자기 체중을 이용하지 못하시는, 그러니까 자기, 자기 체중을 이용한 웨이트가 불가능하신 회원님들은, 예, 예?
제가 요즘 그래요. <laughs> 나 지금 요즘 너무, 너무 뚱뚱해진 느낌이어가지고 잘 안 되더라고.
그러면 이제 플라이오메트릭이 좀 금기사항으로 되어져 있거든요.
오케이.
네, 그런 부분들 잘 적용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바로 가시죠.
네.
세 번째는 이 트레이닝 방법 계속 이야기했는데 마지막으로 발란스 트레이닝.
음,
발란스 트레이닝이라는 게 정확히 어떤 것을 의미하고 어떤 식으로 적용을 하면 좋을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밸런스의 정의에 대해서 좀 얘기를 먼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밸런스는 이제 최대 안정 한계 내에서 내 무게 중심을 유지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음,
근데 이 최대 안정 한계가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기저면이랑은 조금 다르거든요.
음,
근데 기저면을 조금 넘어간다 하더라도 내가 버틸 수 있어요. 근데 그 버티는 그 끝 지점, 못 버티는 그 끝 지점을 최대 안정 한계라고 부르거든요. 근데 이제 그 한계점 안에서 무게중심 잘 유지하게끔 만들어주는 건데, 그런 이 트레이닝 자체는 이 최대 안정 한계를 줄여주면 난이도가 조절이 될 수 있겠죠.
음.
음.
아, 제가 봤을 때 이거 어렵다. 이거, 이거 좀 어렵다.
음.
이거 살짝 더 쉽게 말해줘야 된다.
어, 아, 뭐 얼음땡일 수도 있지.
얼음땡 아니에요, 얼음땡?
아, 밸런스 트레이닝은 뭐 예를 들어서 밸런스 예시를 들어서 하면 어, 사람마다 그 가지고 있는 밸런스의 한계가 다르다고 말할 수 있겠죠.
음,
그걸 이제 최대 안정 한계라고 부르는 거고, 그 한계 안에서 무게중심을 어, 좌우, 아, 위, 아래 이 안에서 잘 놀게끔 만들어 주는 건데 이게 밸런스인데 여기서 이제 벗어나는 순간 밸런스를 잃어버린다는 거죠.
음, 음.
예를 들어서 뭐 노인분들 같은 경우에 밸런스를 훨씬 더 쉽게 잃어버리시겠죠.
그렇죠.
지지면 훨씬 더 넓게 사용하시지만 예를 다리를 벌린다라던가 아니면 뭐 지팡이를 짚는다라던가 이런 방법들을 통해서 어, 지지면은 넓히지만 기저면은 넓히지만 무게 중심이 그 안에서 있더라도 조금만 휘청거려도 이런 분들 넘어지실 수 있단 말이에요.
음,
근데 그런 분들은 최대 안정 한계가 작으신 거예요.
음,
근데 이거를 결정하는 요소가 유연성, 근력, 그리고 근효율성, 그러니까 신경계의 효율성, 그리고 하나가 전정기관.
유연성, 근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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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전정기관 및 시각 이렇게 표현이 될 수 있는데 어, 전정기관 같은 경우는 우리가 유일하게 컨트롤할 수 없는 부분이고 시각, 근력, 유연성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겠죠.
음, 그러면 이 컨트롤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는 우리가 트레이닝을 지도할 때 이걸 변수로 해서 밸런스 트레이닝을 좀 구성을 하고 진행을 하면 되겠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어, 어, 그렇죠. 어, 네. 맞아요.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균형 상실 검사 이런 것도 있거든요.
음,
예를 예를 들어 두 발로 딱 붙여서 섰는데 눈 뜨고 섰을 때는 아무렇지 않아요. 근데 여기서 눈을 감고 쓰잖아요. 엄청 흔들립니다.
음,
그리고 tandem test라고 앞뒤 발을 이렇게 일자로 두고 하는 테스트도 있어요.
음, 음,
이 테스트도 눈 뜨면 괜찮거든요. 눈 감으면 안 됩니다.
음.
어, 이렇게 해서 맨바닥에서 진행을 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난이도 조절할 수도 있고 여기에 어, 지지면이 불안정하게 만들어주면은 또 다른 이제 변수가 생길 수도 있겠죠. 그래서 밸런스 운동의 변수는 시각, 지지면, 그리고 무게중심의 높이 이렇게 구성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보통 우리가 밸런스 트레이닝 한다라고 하면은 지지면에 대한 변화만 조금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것뿐만 아니라 지금 말했던 이런 높낮이라든지 혹은 시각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조정을 해주면은 또 다양한 운동을 좀 진행할 수 있겠다라고 좀 이해할 수 있겠죠?
어, 그쵸, 그쵸.
아, 제가 이거 얼마 전에 학회를 갔었는데 그게 있더라고요. 그게 뭐였냐면 이 밸런스 트레이닝을 하는데 시각이 되게 영향을 많이 미치잖아요. 그래서 선글라스예요, 선글라스. 이거 아마 아시는 분들 계실 건데 선글라스인데 선글라스가 이게 까맸다가 하얘졌다, 까매졌다, 하얘졌다, 블라인드 됐다가 켜졌다, 블라인드 됐다 이렇게 시각에 대해서 계속 이제 조절을 하는 거죠.
어, 아,
즉 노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완전 눈을 감아버리면 이게 아예 동작 수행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런 게 안 되잖아요.
아,
혹은 스포츠 선수들에게 있어서의 밸런스는 사실은 static한 밸런스보다는 다이나믹한 환경 속에서 그 안정적인 상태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에는 그냥 눈을 감고 뭔가 뭐 스매시를 한다 이런 개념이 안 되잖아요.
네네네. 그쵸, 그쵸. 네.
그래서 그 안경 끼는데 안경이 계속 시시각각으로 막 블라인드 됐다가 켜졌다 블라인드 됐다 했다.
아.
너무 좋더라.
어, 근데 그렇게 하면은 오히려 진짜로 고유수용성 감각에 대한 것들을 되게 많이 발현할 수 있겠네요.
음. 어, 진짜. 그거는 저도 하나 사고 싶어요.
어, 진짜 뭐 운동선수들 같은 경우에 스매시 진짜 말씀해 주신 거 치다가 순간 안 보여.
음.
그럼 그 부분은 내가 감각적으로 예측을 하고서 가는데 보였는데 또 예상한 것보다 다르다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조절을 하게 되니까 어, 진짜 고유수용성 감각이 되게 활성화 많이 될 수 있겠는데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거 하나 살까요? <laughs> 아니, 근데 그거 그렇게 많이, 그렇게 많이 비싸진 않아요.
아, 그래요?
근데 그거 가지고도 되게 논문도 많이 쓰고 하더라고요.
어, 근데 그거 되게 좋다, 진짜.
근데 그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 이거는 나중에 이거 좀 뭅톡 좀 잘 되면 하죠.
조회수 백 개 넘기면.
<laughs> 오케이, 좋습니다.
아시죠?
그러면 오늘 크게 세 가지 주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어요. 첫 번째는 이 스트레칭과 모빌리티에 대한 차이가 어떻게 어, 나뉘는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했고, 두 번째로는 실제 이 플라이오메트릭이라는 거에 대해서 원리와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했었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이 밸런스 트레이닝의 정의와 실제로 트레이닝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이제 변수들을 조절할지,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주제에 대해서 이번 어, 회차는 한번 이야기를 해봤고, 추가적으로 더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은 뭐 댓글이든 디엠이든 남겨주시면 그 부분에 대해서 답변 드리는 걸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오케이, 다음 시간도 또 재밌는 주제로 한번 가지고 와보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래도 주차가 지나갈수록 조금 좀 스무스해져.
그쵸, 말하는 게? 다음 시간 더 기대해 주세요.
네, 안녕.
<laughs>